가자. 응. 야, 야, 야. 뿅. 요. 또, 또,
뭐 소리를 내줘야지.
어, 띠. 뿅. 너무 빠른가? 가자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조금 놀아볼까? 숑숑.
좀 가운, 앞으로, 아, 이제 가까운 데로 해줘봐.
응, 가지야. 야, 응, 잡아봐.
지금 별로 움직이기 싫은가 봐.
아이고, 가지야. 좀 움직여볼까?
얼, 얼굴에 대봐.
응?
졸린가 봐. 어, 어,
오! <laughs> 어, 그, 그, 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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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아이고. 근데 네가 일어나야지. 발만 움직여?
아, 지금 귀찮은가 보지.
응? 가자. 아이고, 좀 봐봐. 어, 어, 어. 쫑쫑. 어, 어, 얘 혼자 잘 도네. 야, 가자. 좀 해봐. 운동 좀 해. 응? 아이, 착해라.
아, 근데 가지 때문에 집이 너무 덥다.
응, 좀 낮췄어. 아이고. 아, 어쩌 그렇게 고개를 돌려.
어, 얼굴에 대봐, 살짝.
야, 야, 어. 아우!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laughs> 일어나 좀. 아예 누워서. 아, 너 왜 이렇게 웃기니? 아이고, 아이고.
눈 땡, 눈 땡그레진 거 봐.
아니, 어쩜 그렇게, 아이고. 어머머머. 좀 일어나. 어, 어머. 쭉, 쭉, 쭉. 어, 여기야. 어디 하려고 그래. 아우!
대책 없이.
<laughs> 가지야? 아이고, 쪼쪼쪼쪼쪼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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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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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좀 일어나.
법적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쩜 이렇게 너 고집 진짜 세다. 어? <laughs> 무슨 고집이 이렇게 세. 누구 닮았어? 네 엄마 아빠 누구야? 어? 아이고, 진짜. 어우! 어머머머, 어머, 어쩜 좋니?
해결하시겠죠.
<laughs> 어, 어. 요. 어우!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좀 일어나. 아이고, 야, 내가 좋아하면 어떡하니? 네가 <laughs> 좋아해야지. 응? 가지야, 좀 움직여봐. 응?
관련해서 건 전혀 없으세요?
어, 아이고, 응, 움직이자. 야, 어우, 어머. <laughs>
아, 그럼요.
아이고, 가지 진짜 대단하네.
제 느낌엔 소송 내는 쪽이 후배 대우이거나 다른 엠프로 회사가 아닐까 싶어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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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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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도 안 쓰네. 어, 응. <laughs> 야, 어쩜 이렇게 안 일어나? 야, 너 진짜 대단하다.
아, 원래, 원래 막 날라다니는데.
어, 가자. 일어나 볼까? 이렇게?
진 적 있잖아요.
일어나 볼까? 응? 가자. 어? 가자. 일어나 볼까? 가자. 어, 옳지, 옳지. 좀 일어나자. 어? 어, 일어. 아이고. 아이고. 왜 이렇게 안 일어나실까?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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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뭐가 미안해.
<laughs> 어. 응. 아, 좀 일어나. 너 너무하다, 진짜. 어이구, 잘했어, 잘했어.
어, 일어났어, 일어났어, 일어났어.
아이고, 착하다. 아우, 가지 착하다. 일어나, 더. 어? 더 일어나, 좀 뛰어. 너무 안 움직인다, 너. 어? 아이고, 진짜. 병병병병, 병, 병.
해고 유예 기간을 줄 테니까
똥, 똥,
태주 씨한테 잘하세요.
똥,
좋아합니다.
똥.
지금 그 발언도 예의 없는 질문이에요.
됐어, 쉬어, 쉬어. 가지 쉬어.
어. 가지 쉬고 싶어? 어. 가지 쉬고 싶어? 좀 움직이면 안 될까? 가지야. 슝. 가지야. 아, 어쩜 이렇게 고집이 세? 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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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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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머, 야, 큰일 났다. 어떡하니? 어머, 미안해.
뭘 큰일 났대. 괜찮아, 괜찮아.
어, 괜찮아? 아니야, 발에 걸렸어.
어, 예.
어, 미안해.
아, 괜찮아.
어, 괜찮지? 가지 괜찮지? 아우, 큰일 날 뻔했네. 야, 너보다 내가 더 많이 뛴다, 지금. 아우, 더워 죽겠네.
아, 나도 더워.
<laughs> 가지야. 가지야. 응, 응. 좀, 어우. 응. 일어나 볼까?
전화 온 거 같은데?
아니, 아니야. 알람. 어.
수고들이 많으십니다.
땅땅땅땅땅. 아이고, 그래. 그런 거라도 해.
이거 중요한 거니까 자료실에서 검토 좀.
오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오, 좋아. 아, 잘했어요.
마저도 고생하세요.
아, 착하다.
갈 거. 지금 딴 데, 딴 데 보는 거 같은데?
가지 착하다. 응, 응. 가지 착하다. 아이고. 아이고. 이게 싫어서 지금 고개 돌리는 것 같아. 병병. 뚱. 아이고.
손가락 호수 좀 재서 알려주세요.
유, 슈, 유, 유. 예. 띠.
바로 앞에 갖다 줘봐.
가지야. 가지. 가지. 아이고. 어, 아이고. 움직여볼까?
모델 후보 최종안 대표님께 올렸는데요.
가지. 오, 어, 어, 어.
네, 검토하겠습니다. 나와보세요.
움직여볼까? 어. 가지.
미국에서 대표님께 보낸 꽃바구니네요.
오. 우와짜.
미국에서요?
우와짜.
예, 미국에서 주문을 넣어서 온 꽃이네요.
오. 우와짜.
여긴 이름만 이렇게.
가자. 움직여볼까? 영.
꽃이 너무 예뻐요.
신지사원은 그만 나와보세요.
양. 우와, 짜짜짜짜짜. 아. 쇼. 오. 쇼.
강 이사님, 그거 보내주세요.
오, 좋아. 아유, 화났어. 응? 이제 싫어. 그만할까?
도와드릴까요? 아, 아닙니다.
응. <laughs> 신경도 안 써.
제가 처리하겠습니다.
<laughs> 야, 너 진짜. 뭔 남자애가 이렇게 삐지길 좋아해? 응? 삐졌어? 옳지, 옳지. 좀 일어나. 어. 야, 일어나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착하다. 어.
내가 세계에 좋은 음악 쭉 뽑아놓은
가지야. 아이고, 착해라. 아유, 싫어. <laughs> 싫어. 아이고, 아이고.
어,
어. 응.
나 오늘 여기서 자고 갈 건데.
어이구, <laughs> 크게 한숨을 쉬고.
네가 나 욕먹이려고 작정했구나.
어, 좀 일어나시죠. 일어나시죠. 가지 좀 일어날까? 요?
취하지 부분이에요.
슈, 슈, 슈.
손 저 있는 건 없어요? 내가 주물러줄게.
가지 좀 일어날까? 잡아봐. 어, 잡아봐. 아이고, 싫어졌어, 이제. 어, 싫어졌어? 어? 그만할까? 응. 야.
우리 건우 지금 그 댁에 가 있죠?
응, 응.
그런 것 같아요.
어.
늦지 않게 가라고 하겠습니다.
어, 어, 어.
방에까지 짐 싸서 나오는데 너무 서운하더라고요.
땡, 빵. 아, 코 보려고?
응, 그냥.
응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가자. 이거 뭐야? <laughs> 덩덩덩.
좋은데 좋아 보이는데 아니다.
가지야, 이거 뭐야? 어? 뭐 하자는 거야? <laughs>
언니
짱, 쫑.
어, 힘들어.
응, 그만하자.
어.
응, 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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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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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, 쪼쪼쪼쪼쪼쪼쪼, 아이고, 어, 어, 괜찮아. 응, 응.
발에 털, 털 묻었다.
해봐. 어. 야, 요거 빼자. 요거 빼자. 발에 있는 거 빼자. 응? 요거 빼자.
그런 애가 아니잖아.
요거 빼자.
그런 소리는 누구한테 들었어?
요거, 요거 빼자. 오차.
그럼 알고 있대요.
요거 빼자. 어, 빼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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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.
치- 아, 치워봐, 엄마. 치워봐. 아, 치, 하, 하지 마봐. 내가 뺄게.
응.
강력하게 대처하셔야 돼요.
옳지.
경찰에 신고하는 게 어떨까요?
저희도 생각 중입니다.
그만하자. 안 움직여.